엄청난 물품들을 갖고 왔어요. 지금
모델 쓰리에 들어가는 모니터 강화 유리, portable 모니터, 특히나마 은색 맥북 겁나 멋있지 않습니까? 모델 Y용 천장 sunshade가 없었거든요. 두 장으로 나뉘어져 있는 거 주고요. 모델 Y 모니터 유리 깨지지 말라고 고무 막 씌워놓는 거, 안쪽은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런 충전선도 하나 주고, 얘를 이렇게 걸어가지고.
딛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은 날 슈퍼차징을 하기 위해서 브이 쓰리 슈퍼차저에 왔습니다. 근데 살다 보니까 저한테 참 별의별 일들이 많이 생기네요. 혹시 요새 테무라고 아십니까? 테무? 알리익스프레스와 더불어 엄청난 싼 가격으로, 파괴적인 가격으로서 승부를 보고 있는 중국의 굉장히 큰 유명한, 아, 이놈의 승차감은 씨, 적응이 안 돼. 아무튼 그 테무라고 하는 곳에서 저한테 재미있는 제안을 하나 보내줬습니다. 일단 슈퍼차징부터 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뒤에는 피피에프고 wrapping이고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 빨간불이 나오는데 내 건 안 돼. <laughs> 자, 일단 충전을 하기 전에, 충전구를 꽂기 전에 엄청난 물품들을 갖고 왔어요. 지금 이게 제가 오늘 갖고 온 제품 품목들인데 이렇게 큰 것에다가 갖고 왔단 말이에요. 자, 요거 놔두고 충전을 먼저 좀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굉장히 재밌는 게 테무에서 저한테 야, 테슬라나 전기차 같은 거를 하는 것 같으니까 테무에서도 그런 전기차 관련한 혹은 자동차 관련한 용품들 많거든? 내가 이십만 원 줄 테니까 이십만 원어치 중에 한번 골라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솔직히 차량 용품들이 가격들이 꽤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십만 원어치 뭔가를 준다고 해서 제가 약간 코웃음을 치기는 했습니다. 뭐 이십만 원 정도 갖다가 뭘 줄 건데 니네들이 뭘 줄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자, 보세요. 일단 모델 쓰리에 들어가는 모니터 강화 유리, 오늘 충전하면서 쓸 portable 모니터. <laughs> 제가 일렉트릭 오피스를 쓰고 있잖아요. 저는 원래 이렇게 충전을 하면서 그냥 시간을 보내기가 너무 아까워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맥북을 갖고 다닌단 말이에요. 이것도 스키나마 은색 맥북 겁나 멋있지 않습니까? 아무튼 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요 맥북, 요거랑 이 portable 모니터를 통해서 일렉트릭 오피스 생활을 하는 이렇게 모니터도 주고요. 요즘같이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더워 죽겠는데 모델 Y용 천장 sunshade가 없었거든요. 천장 sunshade도 두 장으로 나뉘어져 있는 거 주고요. 뭐 세라믹으로 되어 있는 뭐 요것도, 요게 뭐냐면은 모델 Y 모니터 쪽에 유리 깨지지 말라고 고무 막 씌워 놓는 거. 그리고 일렉트릭 오피스를 하려다 보면은 유에스비 C 타입의 충전선이 필요한데 일자 일자로 꽂아 놓으면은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안쪽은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런 충전선도 하나 주고요. 아니 무슨 이십만 원어치밖에 안 준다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요게 뭐냐면은 이게 엄청나게 생각보다 세요. 얘를 요렇게 걸어가지고 이거를 딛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딛고 올라가서 위쪽에 천장에 물기가 묻었을 때 이런 것들을 딛고 올라갈 수 있는. 저도 좀 걱정되는데 이게 아무리 가성비 뭐 제품 해도 이런 거 보면 좀 무섭잖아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제가 이거.
으이샤. 아, 이거 진짜 올라가지는구나. <laughs> 한쪽 발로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데도 네, 이렇게 천장에 올라가 가지고 천장에 뭐 물기를 닦는다거나 하는 요런 액세서리까지. 아! 그래서 이 액세서리 전부 다 해가지고 세상에 테무에서 겨우 이십만 원어치를 고르라고 아이템을 줬는데 이거 봐요. 아, 요거는 원래 제 거였고, 이렇게 엄청난 제품들을 이십만 원 안쪽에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 portable 모니터는요, 싸다고 하는 알리익스프레스나 혹은 우리나라에서 중고로 사도 십만 원은 넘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그냥 단순하게 뭐 십사 인치, 십이 인치짜리가 아니에요. 이게 십육 인치짜리, 십육 인치짜리. 거기다가 투케이 영상. 아, 그래가지고 자, 이거 한번 지금부터 충전하면서 일렉트릭 오피스를 한번 오늘 온 걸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천장이 너무 더워서 세라믹 머시기로 되어 있는, 아, 이거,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천장이 진짜 뜨겁거든요. 이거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테슬라 오너분들은 필수입니다. 필수. 끼워야 되는 거구나. 예전에 모델 쓰리에 들어갔던 그거랑 똑같은 방식이네요. 클립을 끼워서 야, 이렇게 되니까 바로 열 차단이 돼요. 이 안에 손 넣은 거랑 완전 달라, 완전. sunshade는 무조건 있으면 좋다고 제가 뭐 예전부터 말씀드렸었으니까. 자, 이렇게 sunshade는 완성이 됐고요. 장착 완료되었습니다. 얘를 뜯어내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엄청 추천하는 아콘 거치대, 얘를 뜯어내려면 결국 이 앞쪽에 있는 되게 잘 쓰고 있는 거긴 했거든요. 슈피겐 요거를 제가 잘 쓰고 있기는 했는데 뿌예요. 지문 방지라 가지고. 우와 씨, 겁나 깨끗하잖아. 나는 이렇게 깨끗한 화면을 원하는데 얘가 약간 뿌해가지고 테무에서 강화유리가 있다 그래서 그냥 이십만 원 안쪽에서 한번 담아보려고 제가 여기다가 피피에프도 붙여놨단 말이에요. 아, 이거 피피에프 다시 떼야 되네. 두 장 줍니다, 두 장. 오, 투명해, 투명해. 좋아, 좋아. 이거는 근데 가이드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잘 못 붙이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힘들겠다. 난 잘할 수 있어. 강화유리 필름 삼십 년. <laughs> 오, 진짜 한 방에 붙었다. 아, 난 진짜 이거 강화유리 붙이는 건 진짜 잘하는 것 같아. <laughs> 토만 빼주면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퀄리티가 막 슈피겐 정도 급으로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 꽤나 뭐 나쁘지 않네요. 그러니까 충분히 강화유리로 앞쪽에 있는 테슬라 모니터를 보호하겠다 라고 하는 용도로서는 충분할 것 같군요. 괜찮네요.
짠짠. 요거 이제 요게 뭐냐면은 되게 보기엔 허접해 보일 수 있겠지만 이게 흰색도 있고 여러가지 색깔들이 있던데 저는 요게 좋더라고요. 이 회색 회색을 통해서 테두리를 완료를 했다. 이걸 붙여놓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요, 제가 이제 여기다가 뒤에다가 요걸 붙일 거잖아요. 이걸 붙이고 얘를 이렇게 해놓고 이 친구가 이게 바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면 얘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딸딸딸딸딸딸 움직이면서 아무래도 이제 핸드폰을 거치를 할 거다 보니까 이렇게 딱 붙여놓고 차가 달리면 이렇게 떨어요. 떨 때 이렇게 고무 패킹이 씌워져 있지 않으면 이게 소리가 잡소리가 납니다. 근데 지금 잡소리가 안 날 수 있게 이렇게 붙여놓는 거고, 그리고 이 부분에 위에 뭐가 이렇게 탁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유리가 깨지는 부분을 막을 수 있는 거죠. 음, 이 부분 괜찮고요. 이 친구와 이 친구 완료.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기역자로 생긴 충전선을 필요로 한다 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밑에 보시면은 일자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꼽잖아요. 그럼 요만큼이 문제가 생겨요. 이 위에다가 아무 생각 없이 뭔가 무거운 물체를 이렇게 올려놓는다든지 그랬을 때 여기 충전 부위가 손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딱 꽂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빠져나와 가지고 충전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 같은 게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딱 끼우면 네, 충전이 되는 거죠. 어, 근데 저는 물론 이렇게 충전을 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충전선을 이 뒤쪽으로 빼가지고 아콩 거치대, 이 아콩 거치대에다가 무선 충전을 합니다. 요거 요런 식으로 이제 섹시 노브까지 끼워가지고 딱 하면 기존보다 훨씬 깔끔하게 딱 선 정리가 돼요. 선이 칼국수 선이라 가지고 두꺼운 선은 여기가 되게 많이 뜬단 말이죠. 근데 칼국수 선이라서 이렇게 딱 뜨는 거, 요런 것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궁금해하던 서브 모니터, 이게 과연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줄지 이 부분이 좀 궁금하기는 했는데, 요거 이렇게 뒤에다가 배사홀 어떻게 쓰냐면요, 이게 하도 가벼워서 이렇게가 써져요. 이렇게 앞에다 놔두고 노플라 조우아에서 새로운 책상을 출시를 했더라고요. 제 맥북을 이렇게 딱딱 빼서 유에스비 씨로 얘를 연결을 딱 하면 화면이 들어오죠? 연결을 딱 하면 좋은 세상이다, 좋은 세상이야. 이렇게 폰을 통해서 개인용 핫스팟을 켜고요. 그리고 제가 집에서는 이게 왼쪽 오른쪽으로 쓰고 있어가지고 요거 시스템 설정 들어가가지고 디스플레이를 위아래로 바꿔야 돼요. 정렬 들어가면 얘를 갖다가 이렇게 위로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위로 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진짜 너무 좋은 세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영화도 볼 수 있고. 아, 지금 이렇게 이오육공 천사백인가? 아무튼 해상도 되게 좋아요. 투케이 해상도죠? 맥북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일렉트릭 오피스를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사실 엄청나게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십만 원도 안 되는 이 금액으로 지금 미니 모니터 쓰죠, 유에스비 C 타입, 액정 강화 필름, 옆쪽에 있는 테두리, sunshade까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연출할 수 있다. 요즘같이 이제 좀 이렇게 어려울 때 굉장히 싸게 구입할 수 있는 쇼핑몰들을 통해서 제가 갖고 있는 테슬라 이렇게 꾸미듯이 천장 sunshade만 해도 사실 정품으로 살라 그러면 꽤나 비싼데 테무를 통해서 구입을 해보시고 지금 제 앞에 이렇게 쓰고 있는 이런 미니 모니터, 일렉트릭 오피스를 꾸밀 수 있는 이런 여러 아이템들을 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광고 드립니다. <laughs> 이건 광고 영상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이거 진짜 천장 닦을 때 진짜 좋았는데 또 하나 발견한 것 중에 하나가 요 끝에가 뾰족하네요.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갖고 있다가 만약에 창문이 안 열려, 뭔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 얼른 끄집어내갖고 요거 갖다가 그냥 잡고 유리창을 빡 <laughs> 깨서 나오시면 된 이런 복합 액세서리인데, 가격적인 부분에서 너무 파괴적인 가격으로 나오다 보니까 걱정될 정도로 정말 가격이 싸긴 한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쇼핑몰에 대한 다양성이 넓어지다 보니까 싼 가격으로 여러 아이템들을 구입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분들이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구입하시고 싶은 아이템들이 있으면은 테무를 이용해서 테무의 슬로건들처럼 백만장자처럼 한번 쇼핑을 즐겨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